이 시간 다 함께 조용히 기도하심으로 2026년 1월 27일 새벽 기도회를 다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조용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주님, 우리를 구원하셔서 고귀한 생명력을 주셔서 날마다 성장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심령이 옥토가 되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음으로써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섭리에 감동하고 감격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섭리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삶에서 죄악이 사라지게 하시고 모든 것 위에 은혜를 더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함께 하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2장 16절에서 25절까지 말씀, 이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미디안 제사장에게 일곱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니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출애굽기 2장 16절에서 25절 이 말씀을 통하여서 미디안 사람들과 함께하는 모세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계속하여서 모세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모세 그가 애굽에서 어떤 히브리 사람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죽이고 어떤 이것이 결국에는 들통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들통나자 참으로 바로 왕은 그를 잡으려고 하였고, 그리고 그는 바로 왕에게 잡히지 않고자 참 그 땅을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누구에게서 자랐습니까? 그는 바로의 딸, 그에 의해서 자라난 이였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바로의 딸에 의해서 참 왕궁에서 자라나다가 그가 자신의 동족, 그를 때리는 이 애굽 사람을 죽임을 통하여서 그는 더 이상 왕궁에 살 수 없게 되었고 그곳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왕은 그를 잡아 죽이려고 하였고 결국에는 그것을 피하여서 참으로 낯선 땅, 낯선 곳으로 가게 됩니다. 15절 말씀, 우리가 읽지 않은 지난 시간에 읽었던 15절 말씀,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라고 하면서 그가 미디안 땅, 미디안 사람의 땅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미디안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아브라함의 한 서자들이었습니다. 서자들 가운데 한 사람, 그가 이 미디안 사람, 미디안이었고, 딴 그의 후손들이 이 미디안 사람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미디안 사람의 땅에 머물면서 그가 우물 곁에 있었는데 16절 말씀, 미디안 제사장에게 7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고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라고 전합니다. 미디안 땅에 우물 곁에 있던 모세, 그곳에 여자들이 양을 몰고 와서 우물에 물을 먹이려고 하는데 남자 목자들이 와서 그들이 먹이는 것을 쫓아냅니다. 자신의 양들이 먹어야 하니까 딴 여자들이 데려왔던 양들을 쫓아내고 여자들마저 쫓아내는 그 상황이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바라보면서 우물 곁에 있던 모세가 참으로 이것을 바로잡고자 합니다. 먼저 왔던 사람들, 그 여자들이 끌고 왔던 그 양떼가 먼저 왔고 이곳에서 먹는 것이 당연할 터인데 그것을 하지 못하게 하는 목자들을 바라보면서 참으로 그들과 대항하게 되었고, 결국에는 말씀 속에 나와 있듯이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모세가 바로 여자들이 데려온 이 양들을 먼저 먹을 수 있도록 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그의 아버지, 그 여자들의 어떤 아버지가 알게 됩니다. 18절 말씀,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라고 전합니다. 여자들이 데려온 양떼를 지켜준 이가 바로 모세였습니다. 그가 참으로 목자들, 남자 목자들이 여자 목자들을 괴롭히는 그 모습 속에서 그들을 이기고 여자 목자들이 데려온 양들을 먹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그들이 물을 먹고 돌아올 때 그의 아버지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왔느냐. 예전에는 바로 남자 목자들로 말미암아 그들의 양떼가 먼저 먹고 그 이후에 여자 목자들의 양떼가 먹었을 것입니다. 근데 모세의 도움으로 바로 여자 목자들의 양떼가 먼저 먹고 돌아온 그 모습 속에서 그의 아버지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르우엘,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왔느냐? 오늘은 웬일로 이렇게 빨리 왔느냐? 라고 얘기할 정도로 참으로 그들이 빨리 돌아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속히 돌아왔느냐라는 질문에 그의 딸들은 이야기합니다. 애굽 사람이 우리를 도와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우리의 양떼를 먹인 모세에 대해서, 자신의 양떼를 먹인 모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다. 20절 말씀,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라고 전합니다. 아버지, 딸들의 아버지는 어떻게 자신들에게 도움을 줬던 그 사람을 그냥 버려두고 왔는가? 그를 데려와서 음식을 대접하라 라고 하면서 함께하게 되었고, 그리고 모세 또한 그들과 함께하기를 즐겨합니다. 21절 말씀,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라고 전합니다.
미디안 제사장 루엘, 그의 딸 십보라가 바로 이 모세와 함께하게 되었고, 이후의 말씀 속에 보면 아들 게르솜을 낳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참으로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 되었다라는 의미의 게르솜을 이름으로 지어주게 되었고, 그리고 모세는 이렇게 미디안 땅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가 미디안 땅에 바로를 피하여 있는 그 모습 속에서 점점점 애굽 땅에 있는 히브리 사람들은 살아가기가 힘듭니다. 23절 이하의 말씀, 여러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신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라고 전합니다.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그를 기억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즉 그 땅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다. 그 땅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이것을 기억하며 그들에게 나타나게 된 것이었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심을 통하여서 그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미디안 사람과 함께한 모세, 그는 어쩔 수 없이 참으로 자신의 몸을 피하기 위해서 미디안 땅으로 가게 되었고, 결국 미디안 제사장 르우엘의 사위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가 생각하기에 그의 삶이 참으로 형편없어졌을 수도 졌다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왕자로서의 모습들, 그가 살아왔는데 이제는 그보다 한참 연약한 참으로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려울 수밖에 없었지만 그는 다른 선택이 없었습니다. 왕에게 죽음을 당하든지 아니면 이렇게라도 숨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자신을 위한 삶이 되어졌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음을 잊지 말할 것입니다. 이렇게 미디안 사람과 함께하는 모세, 그가 원하든 원치 않든 그는 어쨌든 이 미디안 사람들과 함께하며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자신을 해하려는 이들, 바로 왕과 그와 함께하는 이들이 있었기에 그는 열심을 다해서 자신이 맡겨진 그 사명, 참으로 그에게 주어진 일들, 그것을 감당하며 참으로 미디안 제사장의 땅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음을 나타내주고 있음을 잊지 말할 것입니다. 모세 그가 참으로 혈기 넘치면서 자신의 동족을 죽임으로 시작된 이 여정, 그 여정이 어렵고 힘든 여정이요, 그리고 모세에게 참으로 위기 같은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더욱더 새롭게 하시고자 자신이 맡겨진 사명을 더 크게 잘하게 감당하게 할 수 있게 하고자 바로 이 미디안 제사장 집에서 거하게 하셨고, 그럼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준비하시기 위해 그를 미디안 사람들이 사는 그 땅까지 부르셨고, 결국에는 그가 귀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으로 위기의 순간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자리로 몰아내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곳에서 쫓겨나는 것처럼 느껴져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너와 함께 하시는 그 모습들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일들을 행하는 성도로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께서 은혜를 덧입혀 주심을 잊지 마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미디안 사람들과 함께하게 된 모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가 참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에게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함으로 참으로 복된 주님의 일꾼이 되어짐을 보게 됩니다. 여러 가지 모습, 좋지 않은 그 상황이었습니다. 애굽 사람을 죽이고 떠돌이 신세로 살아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참으로 목자들의 양떼를 물을 먹이고 그들과 함께함을 통하여서 참으로 더 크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모세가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가 미디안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오랜 시간 그 자신을 단련한 것이었습니다. 언제나 주님과 함께하는 이에게, 어떤 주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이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로 이루어 주시고 그 길을 밝히 보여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어렵고 힘든 상황일지라도 늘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 감사합니다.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바라시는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도우시옵소서. 오 주님, 새벽 기도를 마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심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성도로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